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17번째 이야기. 유격훈련 7. 기초 장애물 코스 첫 번째. 유격훈련은 크게 기초 장애물과 산악기술, 그리고 야간교육과 화생방전을 대비한 가스실 체험 등이 있고, 이어서 산악훈련과 특수전 교육 등으로 3주간에 걸쳐 실시됩니다. 그리고 그 피날레는 바로 공포의 100km 완전군장 행군이었습니다. 야간교육은 담력훈련과 오감훈련, 야간각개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감훈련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시각, 미각, 후각, 청각, 촉각 등 5가지의 감각을 이용하여 적의 동향과 상황을 파악하는 훈련입니다. 사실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PT체조는 진짜 유격훈련을 위한 기초체력을 다지는 준비 단계였지 본게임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배보다 배꼽이 크다는 말처럼 진짜 유격보다 PT체조가 더 힘든 것입니다. 이렇듯 힘든 올빼미 체조를 첫날 오전 동안 뼈 빠지게 하고 돌아오니 정말 하늘이 노래지는 것 같았습니다. 점심시간은 너무 짧았습니다. 밥 먹고 식기 닦고 잠시 쉬고 있는데 교육집합 전달이 왔습니다. 12시 40분 집합하여 아침같이 조교들 등쌀에 시달리며 연병장으로 이동하여 오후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오후에도 1시간 동안 PT체조를 실시하고 14시부터 유격훈련 기초 장애물 코스를 돌며 본격적인 유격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기초장애물은 모두 18단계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는 전체 인원을 18개조로 나누어 코스를 순환하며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 조에 20여 명 정도 소속되었는데 나는 5조에 편성되어 기초장애물 제5단계부터 시작했습니다. 기초 코스로 들어가기 앞서 유격교관의 일장 훈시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기초장애물 18단계를 돌아가며 교육을 받는다. 각 교장 이동 시에는 육격대 구호를 힘차게 외치면서 구보로 신속하게 이동한다. 만약 구보로 이동하지 않거나 육격대 구호가 작은 조는 모든 교육을 취소하고 올빼미 체조만 계속 실시할 것이다. 준비가 다 되었으면 1조부터 이동.
우리는 이미 지친 몸이었지만 지적당하지 않기 위해 육격대 구호도 요란하게 뛰어 선녀탕 건너편에 있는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급경사길을 뛰어 오르다 보니 금방 숨이 턱까지 차오르면서 목에서 구호 소리가 잦아들었습니다. 이것을 그냥 보고 넘어갈 조교들이 아니었습니다.
복창소리 불량, 동작 불량 등 갖가지 이유로 이동 중에도 호복과 오리걸음, 철조망 통과를 하며 산을 올라야 했습니다. 사명산, 온산줄기와 계곡은 우리들의 함성으로 메아리쳤고 우리의 땀방울은 바싹 마른 황토 흙을 적셔 더욱 붉게 만들었습니다. 기초장애물 코스는 연병장에서 선녀탕 너머쪽 급경사 산자락에 꼬불꼬불 산길을 따라 교묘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장애물 코스에 올라보니 우리들 수경지가 바로 건너다 보였고 우리가 PT체조를 하던 연병장이 발 아래로 내려다 보였습니다. 기초장애물 코스 각 단계에는 2명씩 조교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들이 도착하자 그중 한 명이 나와 통제를 시작했습니다.
제자리 섰, 열중 쉬었, 차렷, 주목, 주목 바로, 주목. 눈동자 돌아가는 소리가 자갈밭에 마차 굴러가는 소리 같습니다. 다시 한번 차렷, 열중 쉬었, 차렷, 주목.
도대체 정신을 차릴 수 없게 만듭니다.
전방에 무엇이 보입니까?
조교의 물음.
사명산이 보입니다.
목청이 터져라 악을 쓰며 대답하는 우리들. 그러나 조교는 만족을 못합니다.
목소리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사명산이 보입니다.
목에서 피가 토해나올 만큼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명산이 보이죠?
예.
그럼 지금부터 사명산이 300리 밖으로 날아갈 수 있도록 원기왕성하게 육격대 9호 3회 복창.
유격대, 유격대, 유격대.
복창 소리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전체 앞으로 취침, 좌로 굴러, 우로 굴러.
한바탕 굴리고 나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사명산이 300리 밖으로 물러가도록 원기왕성하게 육격대 9 3회 복창.
유격대, 유격대, 유격대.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30여 분 진행될 하나의 코스에서 이렇게 기합과 함성으로 10여 분 이상을 보내고 겨우 진짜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